243번. 다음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2보다 작대. 우리가 고려해야 될 게 첫 번째, 판별식 D는 0 이상. 두 번째, 축이 뭐보다 작아야 돼? 2보다 작아야겠지? 세 번째, 경계선의 함수값, 이거를 따져보자 이거야. 그럼 경계선의 함수값은 어떻게 되냐? 2보다 작으니까 이렇게 되네. 따라서 f2 값이, 얘를 편의상 fx라고 놨을 때 f2 값이 0보다 커야겠다 이거야. 세 조건을 만족시키는 놈을 한번 구해보자. 판별식 D가 0 이상. 첫 번째, 4분의 D는 4k제곱 마이너스 3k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2, 이게 0 이상. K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2가 0 이상. k 플러스 2, k 마이너스 1이 0 이상. 얘는 큰 거보다 크고 작은 거보다 작으니까 얘가 나오겠지. 두 번째, 축의 방정식. 얘는 2k지. 2k가 뭐보다 작아야 돼? 2보다 작으니까 k는 1보다 작아야겠다. 1보다 작아야겠다. 이렇게 나오고, 마지막 세 번째로 경계선의 함수값. 방금 f2 값. f2는 어떻게 되냐? 2를 집어넣으니까 4 마이너스 8k 플러스 3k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2가 0보다 커야 된다. 그래서 3k제곱 마이너스 9k 플러스 6이 0보다 크다. K제곱 마이너스 3k 플러스 2가 0보다 크다. 얘는 k 플러스 k 마이너스 2, k 마이너스 1이 0보다 크다. 그래서 얘는 k는 2보다 크고 k는 1보다 작다. 이렇게 되네. 세 놈을 우리 만족시키는 놈을 찾아야 되니까 k는 1 이상, k는 마이너스 2 이하, k는 1보다 작아. 이렇게 되지? 그리고 k는 1보다 작고 2보다 커. 공통 부분은 어디야? 얘가 공통 부분이 되겠네. 그래서 k는 마이너스 2 이하가 정답이 되는데, 여기서 범위 구하라는 게 아니라 k의 최대값이니까 답은 마이너스 2가 정답이 되겠다. 답은 마이너스 2.